제가 절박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레이오프를 안 당해보신 분은 절박성을 몰라요. 진짜 제가 맨날 이 세상에는 이제 두 부류의 인간이 있다. 레이오프를 경험한 것과 안 해본 사람들. 안녕하세요. 전 로이스고요. 한국 이름은 정김경숙입니다. 사회생활 하고서부터 계속 썼던 이름이고, 로이스는 슈퍼맨 여자친구 이름이 로이스, 그래서 로이스라고 하고 있고, 마케팅하고 커뮤니케이션 분야에서 한 35년 일을 했고, 가장 전에 있던 회사는 구글에서 한 12년, 한국 본사에서 4년에서 구글에서 한 16년 있었던 게 아마 가장 최근에 하이라이트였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또 제가 거기서 레이오프를 당하고 와서 좀 아픈 기억이 있지만, 그리고 나서 또 새롭게 제2의 삶을 이제 사는 것도 좀 있어서 굵직하게는 그냥 그렇게 모토로라, 릴리, 구글에서 마케팅 커뮤니케이션 했고, 지금은 아직도 작가란 말이 되게 낯설지만 어떻게 보다 보니까 작가가 되어 있었고 강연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비트윈잡스라는 커뮤니티 founder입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일과 일 사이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현재 뭐 직업이 없고 실직 중이고 구직 중이고 혹은 백수라고 불리는 사람들과 같이 그분들하고, 저도 사실 백수였고 갑작스럽게 회사를 떠날 수밖에 없어서 그런 사람들이 사실 갈 데가 없어서 커뮤니티를 만들어서 거의 1년 반 동안 3,000명 계속 여기서 연결되어 있고요. 한국에서 시작됐지만 지금 실리콘밸리에서도 비트윈잡스 모임이 생겼고, 북미 직장인, 지금 캐나다도 생긴다 하고, 이럴 때 저는 또 부산에 가서 비트윈잡스 모임을 합니다. 그래서 조금 거기에 대한 뭐랄까 보람, 미션 이런 게 좀 있어요. 구글 임원에서 알바생이 되었습니다 책을 내고 또 이제 이메일이 많이 왔어요. 그래서 일단 로이스님, 나도 그때 당시 우리나라도 레이오프든 아니면 뭐 권고사직, 자의반 타의반, 뭐 아니면 부서 없어지니까 희망퇴직 이런 게 막 정말 막 이제 시작돼서 정말 주변에 이렇게 젊은 친구든 아니면 뭐 40대 이상이든 직장을 잃은 분이 굉장히 많으신 거죠. 그런 분들이 이메일 되게 많이 주셨어요. 그래서 일단 이런 거를 꺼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얘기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한번 이제 커피챗 하자고. 그래서 커피챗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너무나 용기를 얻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이분들이 얘기를 하다 보면 너무 외로운 거예요. 가서 얘기할 데가 없어요. 우리 뭐 보통 가면 네트워킹 모임 많은데 성공 사례 발표, 그때 당시 막 장사의 신 뭐 이런 거. 그래서 다 성공한 사람들의 네트워크 모임은 되게 많은데, 정말 내가 지금 잡이 없으면 그걸 떳떳하게 가서 얘기조차 못하거든요. 그런 모임에서는 다들 명함 교환하잖아요. 명함 교환하러 왔고. 그래서 와, 이 잡이 없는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모임이 필요하다 해서 일단 줌으로 비트윈잡스 모임을 만들자. 근데 제가 그때 한 번은 한국에 잠깐 책 때문에 오게 됐거든요. 그래서 왔을 때는 또 오프라인 했는데 그렇게 제가 이런 신청서 받을 때 홈페이지도 없어요. 그냥 제가 링크드인에만 올리거든요. 페이스북하고. 근데 이런 모임 합니다 했는데 150명이 sign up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게 이런 분들이 정말 갈 곳이 없구나 생각이 나는데 어떤 분이 자기는 이제 회사 나오고 나서 이게 처음으로 나온 모임이래요. 6개월 만에. 자기는 뭐 자동차 회사 나가는데 밖에 나가면 다 자기네 회사 자동차가 보여서 운전도 못 하겠고 밖에 나가면 너무 열불나고 화가 나고 그거를 못 다서 못 나가겠다고. 근데 자기가 처음 오늘 이 자리에 나왔고 근데 그 얘기를 하면서 막 울먹거리는데 와, 그래서 근데 이제 제가 해줄 수 있는 이야기는 그거예요. 그래도 누구누구님은 밖에만 안 나오면 회사 이름 안 보잖아요. 저는 집에 있어도 맨날 구글 봐야 되고요. 집에 있어도 유튜브 봐야 되고요. 집에 있어도 크롬 봐야 돼요. 저보단 낫잖아요. 그런 얘기가 위로가 되더라고요. 이게 뭐 우습게지만 저 사람도 똑같이 이 상황을 겪어봤고 이 사람도 힘든구나를 아니까 저도 그때 너무 힘들었고 저 그때 정말 부들부들 떨렸다. 정말 배신감 막 정말 정말 저도 아기 때부터 얘를 키웠다고 생각하는데 걔랑 내가 내침을 당했다는 생각이었다. 이런 얘기를 하면 똑같이 와, 저 사람도 그랬구나. 근데 저는 그래도 훌훌 털고 일어났구나. 그럼 나도 한번 해볼까? 이러고 용기를 얻는다라고. 그래서 첫 모임을 하고 나서 와, 이 모임을 매달 해야 되겠구나. 지금 AI 때문에 더 많이 레이오프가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지금 김 부장 이런 사례가 너무 많아요. 갈 수 있는 데가 없어요, 이분들이. 그래서 좀 편안하게 정말 그 내 말을 터놓을 수 있는 그런 모임이 됐으면 좋겠다. 진짜 저희가 주는 거 아무것도 없고 새로 오신 분이 반 이상이 항상 새로 오세요. 저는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취직해 가니까 안 오시고 반 또 새로 오시고 그러면 또 제 얘기 다시 하고 그리고 나서는 5분 스피치를 하거든요. 미리 사전 신청을 받는데 내가 이 비트윈잡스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를 얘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약간 어떤 분한테는 제 이야기가 너무 높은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잖아요. 뭐 로이스니까 저래. 근데 똑같이 나랑 비슷한 친구들이 나도 힘든데 이렇게 겪고 있어요 라고 하면 또 그게 레퍼런스가 되니까 그래서 5분 스피치를 한 3개 정도 하고 나머지 30분은 조별 모임이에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자기 근황 얘기하는데 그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된대요. 그러니까 뭐 어떤 분이 내가 막 그 레이오프는 뭐 비자발적인 실업이든 뭐 정말 지난주 금요일에 막 돼갖고 진짜 막 너무 막 울먹울먹거리는데 어떤 분이 3개월 되신 분이 누구님 나 그때 나도 딱 그랬어 힘들고 근데 3개월 되니까 이렇게 되더라. 이거는 그냥 지나가는 것도 지나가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그 감정에 충실은 하되 너무 그렇게 밑에는 내려가지 마. 그리고 그런 거 많이 알리는 게 좋더라고. 그래서 이런 모임 꼭 나와. 이런 얘기를 그런 친구들이 해줄 수 있거든요. 그냥 친구들한테 그런 얘기 못 받고 그 친구들은 그런 얘기 해봐요. 뭐 잘난 척한다 이러죠. 그리고 고깝게 들리거든요. 그게. 가족들한테도 고까워요. 그러니까 이런 모임이 좀 활성화됐으면 좋겠어요.